땅의 나라들이 추구하는 이상국가, 완전한 나라인 하늘나라도 백성들의 지위와 신분에 따라 그 입는 옷이 다 다릅니다. 또 사는 집과 권세와 영광과 존귀도 다 다릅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영광의 몸, 부활의 몸을 입고 천국에서 영원히 사는 것은 필수지요. 그리고 이건 믿음을 지키면 누구에게나 약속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고린도전서 삼 장을 보시니까 아무런 상급이 없이, 면류관도 없이 불 가운데서 겨우 구원받을 것 같은 경우도 분명히 있다고 합니다. 영원한 상과 썩지 않을 면류관이 없어도 천국이 세상 나라보다 훨씬 낫지요. 신앙생활 하는 가운데 잠깐 조금 당하는 고생과 고난, 장차 우리가 영원히 누릴 영광과는 좋게 비교할 수 없지요. 그러나 그러나 이 세상에서 자기 믿음 하나 겨우 지키면서 미지근하고 안일한 신앙생활하고 겨우 두려워서 바들바들 떨면서 인색한 신앙생활을 한다면, 그래서 천국에 들어가가지고 영원히 산다면 좀 거시기하지 않겠습니까? 이 성경을 잘 여러분 읽어보셔야 돼요. <clears throat> 성경은 천국이 이 땅, 이 세상에서 각자의 믿음을 따라 행한 대로 <clears throat> 갚아주시는 계층사회라는 것을 여러 부분, 여러 모양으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소리 들으면 여러분 뭐 의심도 생기고 이런 반발심이 생기는 분들이 혹 있을 겁니다. 아니, <clears throat> 하나님이 공평하다면서 천국에서까지 사람을 차별합니까? 천국 차별금지법을 제정하라, 훌라훌라. <clears throat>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차별이 아니라 구별이에요, 구별. 이 세상에서 <clears throat> 분명히 하나님이 말씀으로 선포하셨죠. 이 세상에 각자가 행한 대로, 믿음을 따라 행한 대로, 돈을 믿는 자는 돈에 목숨을 걸지요. 쾌락에 목숨을 거는 사람도 있고 권력에 목숨을 거는 사람도 있고, 사람은 다 믿음으로 소원하는 대로 살아요. 이 세상에서 각자가 믿음으로 행한 대로 갚아주겠다고 말씀이 법으로 선포해 놓았어요. 성경 곳곳에 그런 소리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의 법, 천국의 법대로 모든 것을 다 알고 감찰하시는 하나님이 공정하게 구별하여 다 주시는 완전한 정의가 실현되는 나라가 천국이에요. 그러니 이왕이면 <clears throat> 이 땅에서도 시험과 연단을 이겨내고 하나님의 권능과 축복의 통로가 되지만은 엉터리로 믿으면 안 돼. 잘 믿으면 흐른다고요. 자식은 부모의 영광이요 면류관이요 자랑입니다. 육체적 헛된 세상의 영광만이 아니라 영원한 하늘나라에서도 하늘 아버지, 하늘 부모님과 함께 여러분의 육체의 때에 맡긴 자녀들이 같이 영광스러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clears throat> 요셉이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창세기 삼십칠 장부터 오십 장까지 하나님의 드라마에서 그가 입고 있는 옷, 그 분장이 어떻게 배역에 따라 달라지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먼저 아버지 야곱의 특별한 은총, 편애를 열 명의 형들보다도 요셉이 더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다른 애들은 그냥 뭐 저 싸구려 옷 입히는데 얘만 뭐 최고급 백화점에 가가지고 제일 좋은 브랜드 옷, 채색 옷을 입혀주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 아버지가 요셉만 채색 옷을 입혀주는 것도 미워 죽겠는데, 아 이놈이 또 형들이 나한테 엎드려 절하더라, 이 꿈을 두 번이나 꿨어, 하나님 그렇게 하시나 봐고 동네방네 막 떠들고 다니는 거야. 그러니 여러분, 형들의 시기 질투, 미움과 분노가 폭발하지 않겠습니까? 반드시 여러분, 분노하고 미우면은요, 이게 살인의 영입니다. 살인의 영. 죽여버리고 싶은 거예요. 그 실제로 행동을 옮기잖아요. 형들 대단하지요? 사람의 원수가 가족인 거예요. 형들은 <clears throat> 요셉을 사망의 엄침한 구덩이에 던져 넣었습니다. 못 빠져나와. 음부요, 스올이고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 집어넣었어요. 형들이 던져 넣었나요? 이 <clears throat> 정신, 이 마음, 이 생각을 불어넣은 놈이 있겠죠. 그런데도 참 신기하지요. <clears throat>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로 부활합니다. 이것이 여러분, 악하고 음란한 세대들이, 세대가 다 그래요. 이 세상이 그렇기 때문에 세대들이 기적을 구하고 표적을 구하는데, 진정한 표적인 십자가와 부활, 사망, 죄의 음부의 구덩이에서 부활하여 일어나는 참 요나의 표적인 거예요. 애굽으로 가던 상인들에게 다행히 노예로 팔립니다. 하나님의 개입 때문에. 형들은 <clears throat> 요셉의 채색 옷을 벗겨낸 후에 옷을 찢어 발깁니다. 그리고 희생제물인 숫염소의 피를 발라가지고 적셔서 아버지에게 보내요. 아버지 야곱이 요셉의 옷을 보니까 아이고 얘가 들짐승에게 찢겨가지고 잡아먹혔구나 생각하고는 아버지가 어떻게 하냐면 옷을 찢고 슬피 울며 통곡합니다. 옷을 찢었나요? 마음을 찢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 마음 안에 옷이 있어요. 마음을 찢으라는 것, 브로큰 하트, 상한 마음으로 찢으라는 것은, 날마다 찢으라는 것은 낡은 부대, 이 옷을 찢으라는 거예요. 마음이, 사람은 마음이에요, 마음. 아멘. 만복의 근원, 권력의 근원, 생명의 근원이 이 마음에 있는 거예요. 마음을 지키려면 찢어야 돼. 욕심이기 때문에. 알겠습니까? <clears throat> 우리는 다 육체가 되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그래요. 본능적으로. 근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건 하나님만이 이것을 수술해 줄 수 있는 거예요. 성령의 칼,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금 날마다, 날마다 말씀 묵상하고 이걸, 이걸 수술해야 돼요. 여러분, 이걸 그냥 예사로 보면 안 돼요. 장차 <clears throat> 독생자 예수님, 하늘 아버지의 특별한 은총과 편애와 총애를 받던 예수님이 짐승 같은 죄와 사망의 권세자 사탄에게 대신 정죄를 당하시고 존귀와 영광의 하늘의 채색옷이 다 찢어 발겨지잖아요. 피범벅이 된 십자가 사건을 예표한다고 할 수 있겠죠. 하나님 아버지 덕분에, 예수님 덕분에. 애굽 시위대장의 집에 팔려 들어간 요셉은 노예의 옷을 입고 종살이를 합니다. 그렇지만 요셉은 뭔가 달랐어. 하나님과 함께했다. 늘 동행한 거예요. 주 예수와 동행하니 <clears throat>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계속 지속했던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승진시킵니다. 노예들 중에 가정총무로 보니 믿을만 하거든요. 육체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으로 삥땅 치고 이런 거 안 하고, 주인 없을 때는 그냥 대충 하고 이러지 않고 진심으로 그 보디발 노예 주인인 애굽 시위대장을 그리스도 모시듯이 섬긴 거예요. 같은 원리예요. 그러니까 가정 총무로, 가정 전체를 주관하는 노예들의 대장으로 그렇게 임명하는. 그러나 아무리 또 노예보다는 좋은 옷을 입었어도 그래도 뭐는 뭐예요? 노예는 노예인 거예요. 종은 종인 거예요. 숨은 은혜죠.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좀 열심히 기도하고 해가지고 또 주님 동행해서 조금 좋은 옷 입어도 여러분, 그 노예입니다. 노예 옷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아무리 출세하고 아무리 높은 권력 올라가도 결국은 그 노예 옷이 왜? 썩어질 육체의 종의 옷이라고요. 깨달을지어다. <clears throat> 그러나 은혜 가운데 이제는 뭐 노예지만은 편안할 거 아닙니까? 방도 하나 내줬을 거고. 그런데 <clears throat> 이 보디발 시위대장 부인의 시험이 오는 거예요. 유혹을 뿌리치는 거예요. 유혹을 유혹하는 거예요. 요셉 잘생겼나 봐요. 요셉 이럴 때 한 십칠 세에 팔려가가지고 한 이십 세 좀 넘었겠지요? 육체 정욕이 얼마나 들끓는 청년이에요. 그죠? 이 성 호르몬이, 남성 호르몬이 막 분출을 합니다. 요셉 그러면 어때요? 그 시위대장의 또 부인이니까 뭐 좀 그렇겠지요? 그런데 요셉이 뭐라고 했습니까? 옷을 탁, 탁 뿌리치면서 뭐라카노 이 아줌마야 팍 이래야 돼요. 도망치다가 이 가정 총무, 노예들 총무의 옷이 벗겨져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억울하게 누명을 쓴 채로 이번에는 다른 옷을 입게 돼요. 죄수의 옷을 입게 돼요. 죄수복을 입은 거예요. 감옥에 있으니까. <clears throat> 그런데도 또 요셉의 주특기가 뭐예요? 기쁨의 성도들처럼 여러 가지 코로나가 있고 힘든 일이 있어도 낙심하지 않고 당황하지 않고 계속 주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과 말씀과 성령으로 동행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럴 때 또 하나님이 위로 준다고 또 승진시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감옥 사무장의 옷을 또 입혀줍니다. 왜? <clears throat> 이게 죄수긴 죄수인데 얘는 너무 착해. <clears throat> 그리고 뭐 죄수들 말하는 너무너무 잘 <clears throat> 섬기니까 이 교도소장님이 아예 감옥 사무의 일을 다 맡겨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옷이 또 달랐겠지요? <clears throat> 감옥 사무장의 옷을 입어요. 숨은 은혜지요. 그런 중에 옥에 갇힌 바로왕의 최측근 이 두 장관이 옥에 들어왔어요. 정치적인 이유로 들어왔겠지요. 근데 이 사람들이 같이 꿈을 꿨는데 요셉이 하나님하고 계속 친교를 나누고 주님과 동행하고 이렇게 얼마나 외롭고 힘들겠는가 계속 기도하고 그 낙으로 살았겠지요. 그러니까 이제 은사가 열리는 거예요. 지혜와 계시의 영, 지혜와 계시의 말씀이 딱 열리면서 꿈을 딱 떴는데 바로 해몽을 해버리는 거예요. 꿈 해석대로 술 맡은 관원장이 복권냈는데 요셉의 덕을 잊어버린 거예요. 이 세상은 그렇잖아요. 아쉬울 때나 뭐 주의 종 찾아오지 등 따시고 배부르면 니 언제 그랬나고 잊어버리잖아요. 근데 그런 목회 경험을 많이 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요셉이 이제 이 년 뒤에, 잊어버린 지 이 년 뒤에 바로 왕이 꿈을 꿉니다. 악몽을 꾸는 거예요. 앞으로 온 세계 경제 시스템이 어떻게 변화될 것인지에 대한 계시적인 꿈이었어요. 그러나 온 세상에 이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자가 아무도 없었습니다. 애굽은 물론이고 아무도 없었어요. 왜 그렇게 하나님이 락을 걸어놨을까요? 하늘의 천기 누설에 그걸 아무에게나 뭐 단전호흡 한다고 가르쳐 주시는 게 아니야. 오직 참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과 늘 교제 나누는 요셉에게만 독점적으로 알려주시려고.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마음을 아니까, 전심으로 하나님을 마음을 다해 생명을 다해 구하니까 요셉에게만 딱 알려주신 거예요. 자, 그래서 요셉이 어때요? 그런 사람이 있다 그러니까 나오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감옥에 이제 나와가지고 이번에 어떤 옷으로 갈아입어야 되겠어요? 왕을 만나러 가니까 죄수복이나 죄수 사무장 옷 입고 가서는 안 되겠죠. 그러니까 깨끗하게 왕을 만날 수 있는 신하의 옷을 입고 이제 가장 당시에 <clears throat> 최강대국의 왕을 알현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왕이시여 꿈꾼 이야기를 해보세요 하니까 자기 이야기하니까 요셉은 자동으로 나오는 거예요. 늘 하나님과 대화하고 교제했던 사람이니까 <clears throat> 바로 지혜와 계시의 영, 지혜와 계시의 은사를 따라 어, 애굽의 바로 왕이시여, 영원한 하늘의 보좌에 계시는 하늘의 왕이 계시는데, 만왕의 왕이 계시는데 <clears throat> 그분이 앞으로 이 세상을 칠 년 풍년, 칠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주관한다는 거예요. 칠 년 풍년, 꼭 칠 년이다 이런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칠 년 흉년에 대한 꿈 해석을 해줍니다. <clears throat> 칠 년 풍년의 때에 추수한 알곡들 중에서 오분의 일을 따로 창고에 보관, 이 오분의 일은 속건제에 해당돼요. 속건제. 보관하여 칠 년 흉년기를 미리 대비하면 망하지 않는다 라고 창조적인, 선제적인, 선도적인, 예언적인, 선지적인, 선견적인 그러한 신령한 경제정책을 제안합니다. 이 세상에 그 누구도 세계적인 뭐 노벨상 받은 경제학자도 해석이 안 되는 거야. 세상 학문으로 안 되는 거야. 성경 말씀으로 되는 거야. 할렐루야. 여기 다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요셉이 어때요? 이 지금 애굽이 난리 난 거예요. 뭐 꿈꾼 정도가 아니라 이 뭔가 지금 굉장히 위기 상황이었거든요. 국가적 비상 상황에서 <clears throat> 요셉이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통해서 주시는 지혜와 계시, 그 지혜로 이 정책 대안을 제시하니까 왕뿐만 아니라 모든 신하가 시기 질투도 안 하고 이 정책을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기적인 거예요, 기적. 누가 하신 거죠? <clears throat> 여러분, 요즘 젊은이들 말로 이 요셉은 감옥에 갇혀있던 듣보잡 아닙니까? 그것도 이방, 그 애굽 사람이 아니었잖아요. 그런데 십삼 년 동안 연단만 받던 친구를 하나님 높이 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신하들도 그냥 꼼짝없이, 왜냐하면 지금은 여기 성경 이야기는 조금 나오겠지만 뭐 이것저것 물어보면 막힘없이 툭툭 이야기하니까, 야, 이 친구 하면 우리가 살겠다, 도움 받겠다. 이제 그런 시대로 아마 지상의 교회가 조금 진입할 거예요. 믿습니까? <clears throat> 믿음대로 된다니까요.
그래서 바로 왕은 요셉을 얼마나 신임했던지 얼마 전까지 죄수였던 자를 바로, 바로 왕이기 때문에 바로 성격이 급해요. 세계 최강대국 애굽의 총리로 임명해버립니다. <clears throat> 또한 이 신분에 합당한 영광과 존귀의 옷, 치리자의 옷을 입혀주는 거예요. 누구에게, 어떤 성도들에게 이런 옷을 입혀주느냐? 오랜 불시험, 십삼 년의 불시험입니다. <clears throat> 그걸 이기는 요셉을 만왕의 왕 하나님이 높여서 왕 같은 제사장, 영광과 존귀의 새 옷을 입혀주신 하나님의 역전의 드라마, 역전의 은혜입니다. 성경 전체가 이런 식이에요. 성경이 재미난 거예요. 창세기 사십일 장 사십이 절 사십삼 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기의 인장 반지를 빼어, 이게 뭡니까? 결제하는 뭐요? 사인 또는 옥새를 준 거예요. 요셉의 손에 끼우고 그에게 세마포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목에 걸고 관복을 입힌 거지요. 자기에게 있는 버금수레, 이건 뭐요? 이 관공서의 관용 차량인 거예요. 의전용 차량에 그를 태우매 무리가 그의 앞에서 소리 지르기를 엎드리라 하더라. 왜 그 선글라스 낀 거 있잖아요. 그 경호원들이 엎드리라 하고 경호를 서는 거예요. 바로가 그에게 애굽 전국을 총리로 다스리게 하였더라. 애굽의 총, 그 왕이 바로지만 어때요? 이 사람 늘 골프 치러 다니고 누가 다 했어요? 하나님의 사람이 다 한 거예요. 요셉이 다 한 거예요. 이건 뭘 보여줍니까? 요셉은 바로 그리스도의 예표, 메시아의 예표인데 예수님이 다 다스리고 계셔요. <clears throat> 우리가 그분을 우리의 왕으로 모시고 삽니다. 그분이 또 우리의 남편입니다. 이런 종류의 왕 같은 제사장, 영광과 존귀의 옷을 입은 대표적인 성경 인물들이 대제사장 아론, 총리 다니엘, 총독 스룹바벨, 왕비 에스더, 그리고 하만에 죽을 뻔했던 총리 모르드개 등입니다. 다 어떤 사람들입니까? <clears throat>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말씀을 순종하여 승리한 성도들입니다. 이들은 하늘에 계신 왕이 주신 영광과 존귀의 옷 예수로 옷 입고 이 땅에서도 왕노릇 했어요. 맞습니까? 다는 아니잖아요. <clears throat> 이들 이긴 자들, 육체의 정욕과 세상 죄의 시스템과 자기 속에 있는 죄성, 그리고 공중에 죄거라는 이 나쁜 놈, 악한 영, 이걸 다 이긴 자들은 또한 영원한 나라에서, 이 땅에서 왕노릇한 것 넘어서서 이 땅에서 넘어서서 자기 영광을 가지고, 영원한 나라에 자기 영광을 가지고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은 새 땅, 옛 땅에 있는 건 새 땅에 있지요? 새 땅의 왕들이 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리라.
이거는 여러분 종교적인 판타지 소설이 아니에요. 실제로 성경 전체가 이 여기를 새 예루살렘을 집중하고 있는 거예요. 하늘의 예루살렘과 땅의 예루살렘, 하늘과 땅이 그리스도 안에서 만나게 된다고요. 결혼한단 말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세상의 지식이나 지혜나 이 세상의 즐거움에만 푹 빠져가지고 깊은 잠을 자는 줄도 모르고 슬피 울며 이를 가면 안 돼요. 지금 빨리빨리 정신 차려야 돼요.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특별히 우리 자녀들에게 이 위대한 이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캄캄하고 어두워질 때에 일어나 빛을 발하는 그러한 통일한국과 선교한국, 열방의 복음 전하는 생활 선교 한국의 비전을 열기 위해 우리 다음 세대를 그렇게 무장시켜야 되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일 장 오 절 육 절과 <clears throat> 오 장 구 절 십 절은 주님께서 죽임당하신 이유가 죄와 사망에 노예된 우리들, 노예예요, 노예. 결박되어 있다고. 착고에 채이고 결박되어 있어요. 이래가지고 어때요? 질질질 끌려가다가 결국 어때요? 아프고 병들고 어디 뭐 골다공증 걸리고 뭐 고혈압 생기고 이래가 약 한 모금씩 먹고 그냥 이렇게 죽는 것이 우리의, 그것만이 우리의 소망이 아니잖아요. 이게 우리가 그렇다. 노예가 돼 있어요. 죄와 사망의 노예. 이런 우리를 구제불능 아닙니까? 안 죽는 사람 손 들어봐요. 곧 다 우리는 갑니다. 또 어쩌면 그냥 바로 직진할 수도 있겠죠. 피로 값주고 사셔서 누가? 신랑 예수님이 우리를 왕들과 제사장, 백성은 기본이고 왕들과 제사장들로 삼기 위함이라고 요한계시록 일 장 오 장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다시 말하면 주와 함께 왕노릇할 영원한 동반자, 내 인생의 동반자로 파트너로 삼기 위하여 희생제물이 되어주신 거예요. 자기 독생자 메시아를 희생양으로 잡아서 피로 값주고 사셔서 영원한 동반자 삼아가지고 함께 독생자와, 그리고 우리는 신부지요, 왕비가 함께 다스리게 하려는 하늘 아버지의 사랑을 깨닫는 학교입니다. 이거 못 깨닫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이유가 그 사람 나빠서가 아니라 육체의 정욕, 이게 전부 다 아니냐, 이 세상이 전부 다 아니냐 생각하기 때문에요. 속으면 안 된다고요. 성경을 그래서 저도 여러분에게 이걸 좀 깨닫고 아버지 애들이란 심정으로 외치는 거예요. 이것을 맛있게 먹어야 돼요. 그 여러분 체질이 달라진다니까. 여러분의 모든 상처, 원통함과 모든 가난과 모든 저주는 끊어집니다. 이 땅에서 끊어버리자고요. 여러분은 여러분 집안에 구원의 개척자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만복의 개척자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저도 믿지 않는 가문에서 첫 출발해서 여기까지 왔어요. 그러나 지난 삼십 년, 사십 년 돌아보니까 아, 이거 깨닫고 나니까 아무것도 아니에요. 좀 왕따 당하고 고생 아무것도 아니에요. 목회하면서 애로웠던 아무것도 아니에요. 철들지어다. 성장할지어다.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은 천국 백성의 약속을 주셨어요. 끝까지 믿음 지키면. 이것까지도 변질되는 경우들이 생겨요. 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면은 모든 먹거리와 금융을 다 장악해버릴 건데, 여러분 성경을 제대로 읽어보세요. 이 올무를 벗어나고 새 사당굴의 덫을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끝까지 말씀을 믿고 여러분 순종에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킹덤 시티라고 부르짖는 거예요. <clears throat> 또한 이 천국 백성 되는 건 기본이고요. 더 나아가서 아버지가 얼마나 좋으신지, 자식이니까 우리가 독생자 주님과 함께 다스릴 수 있는 왕비, 어린 양의 아내, 왕 같은 제사장이 될 수 있는 약속이 또한 주어져 있어요. <clears throat> 그러나 이 왕 같은 제사장의 약속은요, 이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에 육체의 정욕을 따라 역사하는 죄의 유혹을 따라서 그냥 미지근하고 적당하게 취미활동하듯이 교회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은 죄송하지만 이 다스리는 자의 왕노릇하는 자의 약속에서는 아마 좀 어려울 겁니다. 행한 대로 갚아주시기 때문에. 여러분, 저는 여러분 모두가 이 약속의 주인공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마음을 더럽히는, 마음이 더러워지면 어때요? 행동도 더러워지고 말도 더러워지고 생각도 더러워져요. <clears throat> 마음을 더럽히는 약한 영의 죄의 유혹을 이기고 그래서 마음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일 초도 방심하면 안 돼. 여러분의 영적 전쟁이 치열해지면은 마음을 지키는 전쟁이기 때문에 날마다 말씀에 순종함으로, 날마다 말씀에 순종, 말씀에 순종하기 싫잖아요. 여기까지는 되는데 여기까지는 안 한단 말입니다. 근데 그것도 여러분 생각과 자아를 꺾고 날마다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기를 힘쓰게 될 때 다 저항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 저항이 있어요. 여러분 안에 저항들 다 있습니다. 분량이 다 다르지요? 자꾸 해보세요. 그렇게 하면 어린 양과의 혼인을 위한 <clears throat> 빛나고 깨끗한 웨딩드레스를 날마다 보혈의 피, 생명수 샘물에서 빨래하는, 준비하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다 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진짜 그런지 볼까요? 요한계시록 십구 장 칠 절 팔 절 읽어보십시다. 시작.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clears throat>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옷은 성도들의 행실이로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옷을 입어도 이 죄 많은 세상 살다 보면 더러워지고 먹물이 튀잖아요. 그때 여러분 생명수 샘가로 나가서 빨래해야 되는 거예요. 주 보혈의 피로 빨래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죄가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웨딩드레스처럼 희게 됩니다. <clears throat> 날마다 이렇게 씻어내고 빨래 부지런히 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주님과 함께 왕노릇하는 자들이 돼요.
여러분, 성경 말씀을 여러분 스스로 읽고 우리의 자녀들과 소중한 손주들, 가족들부터 이걸 가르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 죄의 누더기들 다 벗어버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날마다 예수로 옷 입고 예수의 영의 권능, 예수의 지혜, <clears throat> 또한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갑절의 성령에 이기게 하시는, 역전시키시는 갑절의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옷 입고 덧입고 승리하는, 이기는 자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가정 전부 다가, 가족들, 손주들까지 전부 다가 킹덤 패밀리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